안녕하세요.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는 은평구립도서관 스마트리움입니다. 이번 주는 덕산중학교에서 진행된 진로직업체험 one day class를 소개합니다. 스마트리움에서는 찾아가는 서비스로
내 손으로 창작 로봇을 만들어 보며 창의력을 키우는 로보티즈 올로 수업, 다양한 드론의 세계를 알아보고 드론을 조종해보는 버터플라이 드론과 스퀘어 드론 수업, 다양한 수업들 중에 이번 영상에서는 포럼 브이알 toy 토론 수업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미술을 주제로 한 브이알 갤러리로 만나는 그림 여행,
선생님이 들려주시는 다양한 명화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고
친구들과 함께 활동지를 채우며 주제에 대한 생각을 적어보아요.
대망의 브이알 체험 시간이에요. 기기의 조작법을 배우고 명화 속으로 들어가서 나만의 그림을 그려봐요.
가상현실 속 도화지를 나만의 창의력으로 채우고 있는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아까 적은 활동지를 바탕으로 롤플레잉을 해보고
회전목마 토이를 통해 내 생각의 깊이를 채워보았어요.
열심히 참여해준 우리 친구들 모두 수고 많았어요.
오늘 수업 어땠어요?
어, 오늘 수업 되게 미술의 다양한 점을 알 수 있었고 다양한 친구들과 미술에 관해서 의견을 나눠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생기면 한번 다시 해보고 싶어요.
상상이 현실이 되는 은평구립도서관 스마트리움. 언제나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도서관이 되겠습니다.